자, 이게 하이원 팰리스 호텔 앞에다가 주차를 시켜놓고 아, 등반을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가 예전에 왔던 데인데 아무데나 잘 되고 가보십시다. 아, 하늘도 맑고 오늘 백팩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. 여기 이곳에다가 주차를 시켜놓고 예, 한 1시간 정도 걸을 거예요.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하이원탑으로 트레킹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아직 눈이 안 녹았네요. 아, 하늘길 코스? 음. 아, 곤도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곤도라 요금이 팰리스 호텔에서 아, 만 육천 원입니다. 만 육천 원. 세 명이서 가는데 만 육천 원이면 오만 원 돈 나와서 그냥 걸어가기로 했습니다. 아, 저 위로 올라가는 곤도라가 부럽습니다. 이분 이제 십 분 올라왔는데 십 분도 안 됐구나. 아, 숨이 차기 시작했네요. 아, 어우, 하늘이 진짜 멋있다. 멧돼지를 만나면
일용의 도끼를 쓴다.
오케이, 도끼. 야, 그래도 도끼 갖고 온 거야? 자, 마운틴 콘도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야, 눈, 눈이 여기는 많아서 좋다, 야. 야, 썰매 따기도 딱인데?
눈에
어떻게 이게 눈에 살아있지? 응, 이거 봐. 이거 죽은 척하고 있어. 아까 막 걸어다니지만. 뭐지?
검지.
신기하다.
아니, 눈길에 거미 같은 게 기어다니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대단하네 쟤는. 그래서 왔는데 갈림길이 나와 있습니다. 두 군데가 있는데 저희는 일단은 왼쪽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뭐 사이트상에서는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일단은 왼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일로 가나 절로 가나 길은 만나게 돼 있으니까 밑에가 더 편해 보여서. 여기가 전망대입니다. 자, 이게 중간에 올라가다 보니까 입산 금지 통제선이 있고요. 보니까 사십구, 사십칠 이게 어디야? 무슨 쉼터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한 오 분, 십 분 정도 쉬었다 가겠습니다. 자, 도롱이 연못까지 이런 둘레길로 계속 쭉 가면 됩니다. 이 길이 좋아서 아, 이렇게 힘들진 않네요. 야, 이 화면이 왜 이렇게 되지? 이거 뭐 문제 있는데 진짜. 이게 중국산 배터리 끼면 이렇게 되더라. 그죠? 응.
내, 내 건 안 그러잖아 지금.
네, 운탄고도 석탄 캐는 곳이라 이게 이런 것들이 전시가 돼 있네요. 아, 이 동굴이네. 갱.
사진 찍고 있는
자, 도롱이 연못에 거의 다 왔습니다.
육 킬로미터? 야, 이 하이원 팰리스 호텔이 육 킬로미터인데?
고생했어. 자, 이제 자리를 한번 잡아보자고. 사람들이 많이 왔네. 차를 어떻게 끌고 왔을까? 와,
야, 씨, 엄청 많네.
사람 너무 많은데?
빙박 많이 하네, 빙박.
빙박도 많이 하고.
야, 씨, 이거 완전 텐트장이야?
내 거도 꺼졌다.
안 켜져?
응, 꺼졌어, 방금.
고프로가 맛이 가가지고 핸드폰으로 대체했습니다. 아이고.
다 빙박하잖아.
야, 오늘 오캠장인데?
응.
오캠장이 돼버렸네. 이거 어디다 쳐야 되나? 다른 데로 가야 되네? 야. 자, 여기서는 못할 것 같다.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형, 빙박 할 거야? 아니, 커피 많아가지고 빙박은 안 할 거야.
어, 빙박은 못할 것 같고. 야, 또 이렇게 많은 건 또 처음이네.
응. 여기 차가 들어와서 그런가 봐. 지금 차가 들어왔네.
차가 들어와서 그런가 보네.
어. 아씨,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거기 씨, 차 뜨는데 거기가 나을 뻔했네.
그러니까 더 가깝고.
응.
자, 다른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. 자, 밤에 캠핑입니다. 야, 텐트들이 불을 밝히고 있으니까 아름답네요.
야, 상고대가 장난 아니야, 여기. 여기가 진짜 한겨울 같다, 여기가. 산돼지 목탁종. 얼마나 남았어? 잠깐만. 마천봉 일로 올라가는 길이고, 여기로 마천봉 올라가는 길. 자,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자, 부지런히 갑시다. 아이고, 입이 다 얼었네. 자, 저녁, 아니야, 새벽 여섯 시에 기상해서,
길 있는 거 아니야?
여섯 시에 기상해서 한 시간 반을 걸어왔습니다. 이제는, 아, 여기가 팰리스 호텔 주차장, 네, 목적지까지 다 왔습니다. 아, 저 곤도라 타고 내려오면 참 좋은데 돈이 없어서. 네. 자, 내려가겠습니다. 눈이 뭉쳐지는 눈이 아니라서 퍼지는 눈이라서 아이젠도 안 씻고, 예, 미끄러지지 않게 잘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아이젠 괜히, 괜히 갖고 왔네.